안녕하십니까. 성지순례자 전영철입니다. 오늘은 스물여덟 번째로 여올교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라북도 무주군 적상면 여원마을에 설립된 여올교회는 천구백삼 년에 설립되어 이천삼 년까지 열여섯 명의 목회자와 마흔두 명의 장로를 배출한 교회입니다. 미국 남장로회 전주선교부의 마로덕 선교사와 최대진 조사가 전하는 복음을 영접한 전찬중, 전치삼, 한융성 등 삼 인이 예수를 믿고 전찬중의 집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올교회는 천구백십육 년에 교회 부설로 삼숭학교를 설립하여 자녀들에게 성경과 신학문을 가르쳤습니다. 삼숭학교는 인근 지역에서 학생들이 몰려와서 전성기 때는 팔십여 명이 공부했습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적상공립보통학교가 설립되면서 삼숭학교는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여올교회는 강운림 선교사가 미국에서 가져온 종을 일제에 빼앗겼습니다. 천구백삼십삼 년에 전주와 영동 사이를 잇는 도로가 교회 한복판을 지나게 되자 전치선이 칠십 평의 땅을 헌납하여 예배당을 건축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에는 전판덕이 천이백 평을 교회에 헌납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에는 도로를 확장하면서 새 예배당을 건축할 때는 주변에 믿지 않는 많은 가정에서도 건축 헌금을 했습니다. 여올교회는 무주군에서 삼 일 만세운동을 주동한 교회입니다. 전주에서의 만세운동 소식이 무주에 전해지자 여올교회 전일봉 장로는 무즙교회 송희준과 두길리교회 김재순 집사와 함께 거사를 계획했습니다. 여올교회의 한태선, 서재순, 한판익, 정기봉 등이 비밀리에 태극기를 만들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사월 일일 무주장날 오후 두 시경에 전일봉 장로가 사람들 앞에서 삼 일 만세운동 소식을 알리면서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자 교인들과 장을 보러 온 사람들이 함께 만세를 불렀습니다. 이후 무주군에서는 일곱 번에 걸쳐서 삼천오백여 명의 국민들이 만세운동에 참여했습니다. 시위를 주동한 전일봉 장로와 무주보통학교의 신재희, 박찬수 학생 등 네 명이 현장에서 체포되어 연행되어 갔습니다. 전일봉 장로는 팔 개월의 징역형을 선고받고 서대문 형무소에서 복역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팔월 십오일 광복절에 대통령 표창을 추서받았습니다. 무주군에서는 만세운동 시발지인 여올교회 앞마당에 기념비를 세웠다가 지금은 여원마을회관 앞 도로변으로 옮겼습니다.
전일봉 장로의 아들 전영창 선생은 부산 복음병원을 설립하였고 거창고등학교를 현재의 명문고등학교로 발전하는 데 기초를 쌓았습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무주군 삼일 독립만세운동을 주도한 여올교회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